시호는 스물두 살이 되어 할머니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독립을 합니다. 문을 열어보니 아뿔싸 사기 당한 걸까요? 사실 그가 가진 돈으로는 백 제곱밀리미터만 살 수 있군요. 충격받은 시호는 슈퍼파워 이모를 소환했습니다. 그래서 이모는 유튜브를 뒤져서 찾아낸 영상을 보고 집을 디자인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튼튼한 사각 강철로 양쪽 아파트에 고정시켜 바닥과 천장을 만듭니다. 콘크리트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체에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을 하고 튼튼한 알루미늄 샤시를 달아줍니다. 이제 방은 영 점 팔 평으로 늘어났습니다. 바닥에 수납장을 만들어줍니다. 매트리스와 쿠션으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샤시 쪽에 테이블을 달아줍니다. 노트북과 식사 다 해결할 수 있군요. 화장실을 위해 만들어봅니다.
아, 이런 까비.
배관도 확실히 만들고 좌변기와 샤워기도 달아줍시다. 인덕션과 세탁기도 넣어줍니다. 배관을 만드니 물도 잘 빠지는군요. 냄새 때문에 접이식 문도 달아줍니다. 선반에 장식용 책과 여친 데뷔용 옷들을 걸어둡니다. 정말 완벽한 홍콩 자취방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진짜일까요?
제발 따라하지 마세요. 불법입니다.
크크크크 에어컨은요?